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엄마 나 등 좀 긁어.
네. <laughs> 엄마 좀 이렇게 감성 있는 멘트로 날씨 좋다 이렇게 했는데 등이 가려웠어?
응? 응, 너무 땀 흘려서 못 만져.
날씨가 너무 덥다 오늘 갑자기.
엄마 여기, 여기. 앞에 보면 진짜 예뻐.
어, 요 며칠 날씨가 진짜 안 좋았는데 이제 다시 날씨가 너무 맑아졌다.
엄마 근데 누가 쓰리엠 저거 붙여놓은 거야?
어, 이거 썬팅한 거야? 아니면 너무 여기가 햇볕이 많이 들어와서 우리가 너무 덥단 말이야.
쓰리엠 뜯었는데 내가?
저랑 승민이는 안 되지. 저랑 승민이는 지금 공항에 가는 길이에요.
진짜 구름 봐봐, 구름.
음, 구름이 너무 예쁘네.
내 쪽은 그냥 이런.
어, 오늘 지인 가족들이 여기에 놀러 와가지고 내일 저희가 다 같이 바닷가로 떠날 건데 아무튼 공항에 이제 막 도착할 시간이 돼가지고 저하고 승민이가 데리러 가고 있어요.
저는 박스 갔다 오고 저는 오늘 World War Two, World War Two가 한글로 뭐지?
음. 세계 이 차 대전.
어, 세계 이 차 대전을 오늘 끝냈어요.
어.
매거진.
아, 매거진 다 만들었어?
응, 다 만들어 이제는 롤다를 해. 롤다.
아, 다음 주에는?
어.
승민이 방학 동안 재미난 거 많이 하네, 맞지?
어, 저기 비행기다, 비행기 떨린다. 저,
이모랑 삼촌이 이제 도착을 했으니까 우리 주차장에서 어, 좀 기다리자.
저기 주차장 안에서. 응.
차 안에서 기다리기 너무 지루해가지고 <laughs> 나왔어요.
화장실 가려고.
화장실도 좀 가고. 오늘 날씨 너무 덥다. 그림이랑 이모 삼촌 깜짝 놀라겠다. 가자. 반세오야 이게.
맞아, 여기.
너 맨날 먹고 싶다고 하는 거 있잖아.
잘 적어놔.
흑.
이, 일월에 온대. 그리고 뭐야?
아싸, 내 거.
엄마가 한국 가서 말 못해, 뭘 못해. 근데 좀, 그, 그 이게 안 나오는데?
뭐 각도? 나오는데? 김그림 너도 또 이제 이러니까 좀 쫄깃하고 근데 나도 딱 도착할 때만 약간 그
한번 타고 위, 위, 재밌다.
여기 앉았어, 너.
위,
그치, 옛날에.
위, 위.
베트남은 그 정도는 아니잖아.
아이고.
아,
이거는 이제 지방 권력 여기도 하니까
<laughs> 언니는 여기다가 해야지, 그러면. 여기다가. 이거를
이거 뭐예요?
어, 다 잼
예,
야, 이거 누구 거야?
묻었나?
이렇게 먹는 거래, 봐봐.
이면 이면 이거 밀어줘라.
같은 게 목적이라면 일, 이 분 차이밖에 안 나.
음, 네. 여기가 봉쇄돼 있다 보니까
속이 나쁘게 보여요.
속이 나쁜 게 보여요?
비자 기간이 만료가 됐는데 출국을 못 한 거야.
아, 아,
그래서 출국 못 했는데 얘 이거를 유예를 해줬어.
아.
그러니까 유예를 해줬는데, 근데 그
상황이라니.
왜냐면 조금 차를 오래 타면
유예
가짜 같다, 저 산은.
와, 옆에는 진짜 예쁜 산이다.
왠지 그 어렸을 때 보면 도사들 사는 산 있잖아.
올라갈래. 올라갈래.
무릉도원 딱 그 느낌인데. 나무도 한 그루씩 띄엄띄엄.
저희는 이제 거의 리조트에 도착을 해가고 있어요. 저는 아까 갑자기 차를 바꿔 탔어요. 미선이랑 페페랑 릴리가 저랑 같이 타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뭔 소리세요? <laughs> 당장 내리세요.
<laughs> 일 호차는, 아, 일 호차가 지금 우리 뒤를 따라오고 있어서.
우리가 일 호차야.
어, 아, 지금 우리가 먼저 가니까 우리가 바뀌었다.
쌀이겠지?
그러겠지?
오늘은 카지노 리조트인데 카지노 한번 네, try 한번 해볼래, 미선?
아니, 난 하지 않아요.
난 오빠가 가, 돈 백 불 가지고 가서 놀다 오라 그랬는데.
좀 해와, 잘 해와.
<laughs> 뭐래 와요?
맛있는 거 사와.
Cái này nó đi vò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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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hìn.
어디로 가야 돼, 우리?
Sao? Tốt tốt.
어, 예쁘다, 야. 근데 사람 많네, 큰 그거라서. 그때는 버기 좀 타야 돼요.
Reception đây.
Is it here or in Is it same with one way?
응, 응, 응. <laughs> 머리 왜 이러지? 릴리? 릴리? 응? 누구 찾아, 릴리? 짜잔. 이쪽도 한번 봐보자.
더 있다.
놀이터랑 수영장이 있네.
어, 저, 저 혹시 저 개구리?
어, 그때 개구리, 거기 개구리.
어, 맞네.
풀고 그리고 같이 다 같이.
근데 여기 좀만 있으면 안 돼요? 같이?
빨리 와, 들어와.
같이 여기서 놀자.
문 잘 잠고.
언니야, 좀 같이 가줄게.
음,
엄마, 내가 데려다 줄 때 같이 가줄게.
그래.
아, 이거 먹어봐야지.
리리야, 이거 공 할래?
보여줘?
내가 얼음을 많이 가져오라고 했어.
아, 우리 네 개.
사인 좀 해줘, 언니. 천이십이 호로 했거든?
엄마 여기야. 선생님.
여기잖아.
엄마, 엄마, 먹자.
아, 물. 자, 건배.
잠시만요.
건배.
잠시만요.
이거.
너도 baby가 아니잖아. 어? 그래서 엄마가 너 계속 들어줄 수는 없어. 이모가 잘하라고. 이모.
엄마, 엄마. 아빠랑 선생님 메이 삼만 갔다 온다고.
어?
메이.
메이스가 어디야?
여기 있잖아, 메이.
아.
한번 갔다 올게. 아빠 우리 메이즈 한번 갔다 오자, 메이.
메이즈 한번 가볼까요?
아니, 우리 저녁 예약 시간이 있어가지고.
가자.
야야.
Long time no see.
오!
You know me?
예, 예, 예! <laughs> You also change job
누구야?
Yeah, I'm trainer from there.
here. <laughs> 우리
누구야?
How you?
멜리아, 멜리아 리조트에서
누구?
지금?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하나만 시켰어.
어,
a lot of
남편, 남편, 뭐야?
어, 형님 어딨어?
things are not the same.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나 백 불. 남편은? 저희 카지노 구경 가려고요.
여기잖아, 여기.
어.
어차피 얘네들
요럴 때.
여기 펠레. 그럼 이거 자 먹고 있어 나.
커피 어때, 미선아? 저쪽에 있어.
어제 밤에 여기 엄청 노래 잘 나오는데. 여기 샀어.
아침 먹고 시크릿 가든에 게임하러 가요. 가족들끼리 단체 게임.
첫 번째 팀은 음, 승민이.
아니야, 우리는 여기 있어요. 자, 먼저 가세요.
아니, 우리
하고
아,
아니, 아, 승민이 먼저 가. 승민이가 언니니까 먼저 가.
근데 우리 아직 출구를 못 찾았어.
어, 여기 맞다. 여기서? 맞는데? 어, 저 끝으로 가는 게 맞는데, 아직.
저 아저씨는 더운데 막 뛰어다닌다.
재밌었어, 재밌었어. 승민 어땠어?
안 찍는데.
<laughs> 승민아.
진짜 눈부셔.
맞아, 눈부셔.
원래 바다가 햇빛 간대 릴리랑.
그래. 어제보다 날씨가 더, 더, 더 좋아요.
나는 막 애들 키우는 너무 색깔이 있잖아. 그게 너무 싫은 거야. 근데 그래야 눈에 띄더라고.
오빠 꺼내봐 줘.
어,
<laughs>
나머지 다 strawberry인데 네 개 다 맛있어.
과일 흘리고.
괜찮아, 흘려도 돼.
수민아, 맛있어?
나 앞니빨 못 아파.
어.
엄마 한번 먹어보자.
아이스크림 엄마
음, 맛있다.
맛있지?
응.
릴리가 먹어봐.
릴리가 죽이냐, 엄마를.
먹어서 못 먹어.
지금 릴리 엄마도 안 나눠주는데.
엄마, 우리 여기서 꽃게를 잡아볼까? 전번처럼 기억 안 나?
전번처럼?
어.
이렇게 더운데?
어. 왜?
그래, 보자. 오, 시원하다. 오요요요. 우와.
I think you do holder.
오.
느낌 뭐야?
모르겠어.
못 보는.
아, 똑같아, 날씨.
집으로 가자.
모래가 이게 다 바람 때문에 쌓인 거겠죠?
내가 봤을 때는 여기가 원래 이런 지형이 아니었어. 이게 바람 불고 그러니까 모래가 여기 도로 쌓아가지고 반대로 흘러가고 넘어갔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나무 심어.
난 노를 답니다. 누나 몰래 노를. 뭐 하는 거야?
뭐 할까 그러면? 뭐 몰라? 아, 지금 안 돼. 이따가 지금은 안 돼.
나 파인애플 줬어.
여기는 안 돼. 너는 뭐 안 시켰는데? 아예 봐, 또, 또 아예 봐. 뭐 먹을래?
나, 나 좋아해, 엄마.
오케이.
어려워 보이는데. 오.
Almost.
물 먹었어, 우리 애기가. 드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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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립.
구독, 구독, 구독해야 돼요? 구독, 구독, 구독해야 돼요? 헤이도.